보름 달이 떠오르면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? 쟁반이요. 그렇죠. 쟁반이요. 동그 달, 보름달 같이 생각이 나죠? 우리 보름달 보통 소원을 많이 빌잖아요. 그죠? 보름달 보면서 우리 옛날 옛날에 옛날 내가 보름달 때뭘 했을까? 뭐 생각하면서 우리 율동 한번 해 볼게요. 그래서 우리 15에 맞춰서 15요. 자, 나가지. 자, 보름달 손딱콩딱 네, 하모니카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창소리가창번는 사랑의 노래 소리청소리두근두근두근이 다시 한번 쥐보리와둥 다리 둥실둥실 둥실둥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삼돌이가 부른 사랑의 노래. 빠진넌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두근삼가 부르는 노래가 두근두근 했다 그러죠? 네. 자, 여러분 지금 가슴이 뛰나요? 네. 네. 가슴이 뛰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거예요. 자, 이 두근두근 뛰는 마음을 갖고 우리 또 열심히 웃어 봐요.